꺼놔야겠다.
견제를 당할 만한 그런 여지들도 꽤 있는 맵입니다.
아!
네.
야, 유영진 개말렸어.
네, 오늘 진짜 뭐요?
네, 역전에 역전이 나오고요.
유영진 전진 8배라고 했거든?
오늘 5경기부터 시작을 해서요.
네.
근데 대각이네.
세 번째, 네 번째 경기까지.
네, 쪽에서 지금 커트를 할 수 있죠.
이거 보는 순간 씩 웃지.
네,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독이가요.
드론 반응했어.
자원을 뛰고 있습니다.
와, 김민철
몰아내죠.
반응이 진짜 빠르네요.
컨디션 좋아.
바로 지금 방향을 바꿔버렸습니다.
이제 김민철은 이제 웃고 있지.
구드론 같은 것들을 체크하기 위한 2SCV 정찰이었고 상대가
대각이네? 벙커만 못 짓게 하면 되네? 이제 벙커를
끌어내고
아래쪽으로 뒤로 빠지고 있습니다.
못 짓게 하잖아? 그럼 ling 나오면 그냥 막히거든.
벙커링.
자, 여기 지금 세 개가 지금 때리고 있는데요.
이거
빠른
예.
이게 대각이라 그래.
배럭이지만 이게 거리가 좀 있기 때문에
네.
대각이라서.
테란으로서는 좀 많이 좀 불쾌할 거예요.
네.
예.
오.
저글링이 나와버리거든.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 이거
자,
벙커만 못 짓게 하면
저글링
이랬어요.
대각이라서.
나온 숫자가
벙커 하나 더 됐어요.
이러면 이제 조진 거지
예, 대각
네,
인생.
방향이고 뒤에는 드론.
뒤에서 와, 이거 킬.
유영진.
자, 들어가면 하나? 두 개, 두 개
와!
유영진 인생 조졌어요 이거.
끊어요. 두 개 끊어요.
와, 집에 가는 드론 둘 또 뒤통수 때려서 두 개라도 그래도 잡았습니다.
근데 여기서 적어도 저글링 그만 뽑아야 돼. 다 드론 뽑아야 돼 이제부터.
자, 여기서 일꾼 SCV는 자, 방향 바꿔 지금 가고 있어요.
네.
근데 이렇게 출발을 해도 아까
드론 두 개를 끊어냈고
테크 올라가는 타이밍도 눈으로 확인했죠.
1경기 보면은 김민철이 또 잘하다가도 유리하다가도 삐끗하면 진다.
저글링 내려가서 일꾼 하나를 좀 잡았어요. 여기 드론 좀 다섯 개 치면서 가스뿐만 아니라 하나.
와, 테크 차이도 많이 난다.
자, 깨면서 견제 시작하는데요. 병력 지금 들어오고 있고요.
그냥 안전빵 하는 것 같아 김민철.
자, 지형을 이용한 플레이를 지금 보이고 있는 김민철.
좀 과하긴 한데 와, 지금 팩토리 완성도 안 됐어?
아래쪽 여기 두 개의 터렛 가면서
아, 예.
팩토리 이제 완성됐네.
하나씩 끊어내고 있어요.
맛있는 거 다 빼먹었죠 지금은.
지금 9키까지 마친 상황이고요.
네.
어차피 마린 메딕으로는 못 뚫어 저거 앞마당.
하이브 테크. 자, 테크까지 올리고 있는 상황.
2업.
대각이기도 하고 뮤탈이 다 오는 거 보고 있단 말이야.
센터 쪽 나가기 시작하는 유영진 선수가 뒤에 후속 병력까지 합류합니다.
네.
히드라 나와 있고요.
여기서부터가 운영의 시작이거든요, 결국은.
센스 있으면 lurker 앞, sunken 앞에다가 lurker 만들어라.
lurker egg까지는 안 보였거든요.
저 잡아! 저 잡아! 왼쪽에 있는 마린 뭐해?
예, 없어요.
네.
테크 지향적이었기 때문에 자, sunken 수위만.
저거 왜 안 잘라? 그래, sunken 앞에다 lurker 만들어라.
네, 진출 시위가 지금은 일단은 딱 괜찮습니다.
진짜 센스 있으면 너.
네.
그래, 이게 센스예요 이게.
자, 이제 lurker 준비 중이고요.
왜? 이러면 마린 메딕 강제로 끌어야 되거든 앞으로.
네, 병력도 후속이 다 오고 있거든요, 지금.
타이밍 싸움입니다.
그럼 sunken한테 한두 대씩 더 맞거든.
자, lurker egg가 또 방탄 역할을 또 해주는 상황이라. 자, 근데 이게
이래가지고 lurker가 몸 대는 거야 저게.
아, 이거 한번 써보고.
여기서 피해주면 그냥 이기거든요.
네, 러쉬 아직 에그니까 예, 싸움을 유도했습니다.
네, 들어가서 여기 러쉬 한번 타임 만들어낼 수 있나요? lurker 나오기 전에 자,
러쉬
애매하다 이거.
여기 바로 들어가고 저글링까지 나오고요.
후속 또 옵니다. 후속 또 와요.
뒤에 추가 변이까지 lurker 나온 타인인데요.
아, 안 뚫려 안 뚫려.
자,
없죠?
lurker 나오잖아.
자, 조금씩
슬쩍.
안 뚫려.
lurker 나와요. 4개 나왔어요.
아, 잘 막았어요.
예, 네.
sunken 취소하지.
와, 추가 야, 수비 방어 타워만 내주고 뚫리지 않으면은 되는 거죠, 결국은.
야, vessel도 안
네.
예, lurker 숫자가 줄지 않았고, 그 다음에 이제 defiler mound가 올라가고 나서 예, 이후에 하이브 테크 병력이 지금은 일단은 vessel 뽑아서 그 전에 예, 이제 하던 대로 관건이죠.
나왔는데 지금 defiler 나오고 있다 야. 테크 차이 개심하다. 이거 한방 쇼부 같아요. 한방 쇼부.
네.
여기에서 만약에 밀고 나오면서 뭐 히드라 lurker defiler로 밀고 나오면서 추가 멀티를 하나 더 준다.
아니 dropship 의식 진짜 많이 하네. 근데 이 canal이 없어 3시에 진짜.
이렇게 되면은 정말 얘기가 달라집니다.
근데 canal이 없어가지고
예, 또 이제 삼가스에 최적화된 것이 바로 히드라를 통한 그런 공격 아니겠습니까?
이거 lurker vessel한테 지어주고 자 dropship 떨어지면 모르겠는데?
지금은 또 이미 6hatchery를 최소한으로 지금 맞춰놨어요.
canal 없어가지고.
확장만 먹으면 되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그냥 swarm plague 뿌리면서 나가갖고 bionic 병력과 vessel 동시에 격추시키고 센터에서 공간만 확보하면은 그 다음부터는 이제 뭐 가스 하나 더 먹는 거는 시간 문제거든요.
저그가 이렇게 짱 박혀 있다는 나 한 방 나가겠다. hatchery도 지금 무식하게 개늘리잖아. Plague plague plague. 아이, plague 저따 뿌리니 아까 뿌리지.
오.
지금 여기도 지금 계속해서 방어 병력 배치가 돼 있어서요.
네, 뚫고 나오느냐 억제하느냐 이 차이입니다.
야, 근데 유영진 눈치 개빠르다.
액션 취하면서 지금 트리플 준비하고 있는 유영진 선수고요.
야, 유영진 눈치 개빠른 게 뭔 줄 알아?
1, 2로
저그가 이러면서 한 방 기어나오면서 12시 먹잖아.
여기는 consume 개발까지 끝났습니다.
한 방 일단은 쥐어짜면서 탱크 뽑고 있어.
Defiler 가동 준비가 좀 마무리됐고,
이제 여기서부터가 진짜죠. 센터에 나오기 시작을 하면은 지금은 저 본진 왼쪽에 탱크 있는 저 지역에다가 확 보고 탱크도 미리 출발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야, 여기
눈치를 벌써 챘네 저거. 가야지. 어, 나왔다 그 유닛.
네, 지금 두 개 들어가요.
dropship이
저거에 또 흔들리면은 게임 지저분해진다 이거.
약간 그러니까 지상 병력이 움직이고 그 다음에 가야 됩니다.
네.
네, 후진입이에요, 후진입.
그래서 이쪽으로 시선을 끌어당기고,
예.
아, 뭔가 김민철이 지금 쫄아 있는데?
경로상 스캔 한번 뿌려봤고요.
와, 이게 여기를 지나서 저 본진에 defiler mound 있는데 떨어지면은 좋긴 하거든요.
네.
아, 근데 여기
네, 자 여기 일부
아, 또 흔들린다 dropship에.
우선부터, 예, 여기부터.
확장 하나 깨자.
지금 시기에 파괴되면 좀 뼈 아플 테고요.
아니야, 이 정도는 흔들린 것도 아니야.
네, 병력이
네, 어우,
아니야, 잘 막았어, 잘 막았어.
많지는 않아서 지금 병력이 백하면은 수비가 이렇게 됐고요.
예.
네.
와, 대신에 지금 4분을
이 정도면 아예 피해 안 본
자, 이거
지켰는데.
거야 저거.
시선 돌려놓고 지금 탱크 3개 지금 보내고 있어요.
예.
결국 이게 목적이었네요.
그렇죠. 예, dropship은 지금 밑지와 본전이거든요. 예,
네.
네.
병력들 마구 써야 됩니다.
네.
자, 여기서 이제 붙으면서 시즌 풀어버리고요.
예, 저그도 병력이 어느 정도 센터에서 교환할 수 있는 병력의 양이 좀 나와 있었기 때문에 치명적인 위치까지는 안 내줬습니다.
김민철 플레이가 좀 이상한데?
네. 계속 consume 좀 이어지면서 지금 여기 대항하기 위한 움직임.
네. 예, 추가적으로 지금은 가스를 먹고 있고 이렇기 때문에 병력 생산량은 역시 이제 가스 병력 생산량은 적어도 높아질 수 있을 만한 이런 시기거든요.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네?
테란의 멀티를 하나 더 늦췄고,
갈 거면 가고 말 거면 말아야 되는데.
하나하나 끌어내고 탱크 3개는 살립니다.
네.
응?
예, 여기서 탱크가 생존을 해야 자리를 잡거든요.
이거 봐, canal을 안 뚫어 3시에다가
네.
힘을 합칠 것인가 아니면 센터 쪽에 저 십자가 쪽에 자리를 잡을 것인가 지금 고민해야 됩니다.
그냥 육로로 이동하네. 저 삥삥삥삥 돌아가는데. 아, 근데 뭐 상관은 없겠다.
자, 인구수는 191.
어차피 미네랄 파먹으면
유영진.
그렇기 때문에 소모전을 해야 됩니다.
열리니까.
테란 입장에서는. 예, 저그의 병력이 지금 200 가까이 차는 순간 이건 힘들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네.
추가 멀티도 지금 허용을 해줬고 잠깐 병력이 좀 정리가 안 되는 듯한 모습이 보이는데 병력이 갈라졌어요. 1위로.
아, 이거 lurker 하나 있어요.
저 이거 12시 지금
강행 돌파입니다.
그냥 지금 올라가는 상황에서 dark swarm.
아, 근데 swarm이 막았습니다.
네, 그리고 중앙 병력 추가 병력까지 오면서 plague까지 이어지고 있어요.
이렇게 소모전 계속해서 막기만 하면은 나쁠 건 없어요 적어도.
여기서 애매하게 요 정도 지금은 전진하고, 예, 말 거면은 진짜 애매한 상황이 돼요.
네, 어우. 네. 특공대 병력 좀 보내보려고 하고
아, 근데 갈 거면 확실하게
아,
있었는데 지금 상황
가든가 말
이거는 plague를
lurker.
거면 말든가.
맞아가지고 여기는 그냥 지나갔네요, muta를.
야, 이제는 유영진이 불리할 거 다 사라졌어.
Lurker 하나.
어차피 후반 phase여가지고.
네.
자, 여기는 lurker, 그럼 저글링, 거기다 defiler까지 준비 중이고, 지금
아, 김민철 좀 애매한데 게임이.
야,
plague, 와, 이거.
가는 것도
여기 자리 싸움
12시.
아니고
중요합니다. 12시?
네, 이거 내려놓는데
아,
그냥 단순 수비만 하네.
지금 막지는 해요. 지금 본진.
네. 본진.
체제 전환하기 직전.
네.
예, 저 지역이 가장 깊숙한,
자, 이제
아,
야, 덕분에 이
시작합니다. 러쉬.
이거 canal도 없는데.
지역을 지금은 장악하게 됐습니다.
네, 여기 양쪽
챔버!
아이고 씨, 졌다 이거.
고 챔버 하나 깨고요.
자, 챔버 하나 깼고, 자, 이 위치 좋죠?
못 이길 것 같다 김민철.
이 위치 너무 좋죠?
네. 자, 여기 앞에는 전면에 파이어벳이 좀 서 있고요.
졌다 졌어.
예.
자, 뒤로 좀 물러섭니다. lurker 좀 붙기 전에.
야, 여기 그리고 이 지역을 지금은 초토화시키고 5시 앞마당을 지금은 command center를 내렸습니다.
canal이 없어 여기. 그거 지금 백업이 느려 저그가.
네. 쪽으로 들어가려는 그 움직임 때문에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아니 중간부터 근데 플레이가 이상하더라고.
cannon 없어요.
갈 거면 가든가 말 거면 말든가 했었어야 됐는데.
예, 12시가 열렸기 때문에 지금은 swarm으로 근근히 버티고 있는데 문제는 이렇게 수비하다 보면은 테란한테 멀티를 준다는 거죠.
이레디. 네. 지금 난전을 계속 만들면서 지금 확장을 좀 이어나가고 있고 입구까지 보시면 잘 설치가 되고 있는 유영진입니다.
와, 이러면 김민철 못 이기지.
지금은 저그가 안정화가 되고, 와, 3시 파괴.
여기 지금 깼어요.
와.
3시를 먹은 상태에서 4가스만 만들어주면 5시 확장도 아주 쉽게 충분할 수 있었거든요.
아니 중간에 쇼부 칠 거면 확실하게, 아니 쇼부래. 갈 거면 확실히 갔었어야 됐는데
네.
지금 난전의 강한 모습 경기에서 보여주고 있어요.
그냥 어물쩡 어물쩡 하다가 그냥 이렇게 됐어.
예, plague를 맞추긴 했습니다만 이 지역을 지금은 확보하지 못하면은 5시도 안전해집니다.
이거는 못 이기지. 4가스가 깨졌는데
네.
그 얘기는 뭐냐? 자원을 너무 많이 내준다는 거죠, 상대에게.
막아봤자 의미가 없지.
지금 경기 좀 자원 가져가고 테크를 타면서 지금 운영 싸움을 경기 이어주고 있는데,
유영진이 근데 눈치 빨리 까긴 했어.
예, 자원 두 군데 먹었습니다. 지금 두 군데를 더 추가했어요.
네. 제 아래쪽 지금 두 군데 그리고 9시 쪽도 지금 가져가면서 배를
좀 무난하게 지네.
Firebat이.
불리고 있는 상황이고 여기서는 와와와와 두려울 게 없죠?
<laughs> 와!
와, 다 뚫어요!
야야야 다 불살라 버리고
와!
와,
아니,
있어요.
335 씨.
야와와와.
파이벳 저거 뭐죠?
자 내려오고 있어요 여긴.
야, 다 뚫었습니다.
자 plague. 자
12시.
저게 힐러를
위에서는 두려운 게 없어요.
예, 이게 111 조합인가요?
하면은 센터를
예,
네.
저그가 먹어야 돼.
원팜에 one medic one marine으로 뚫어가지고 자, 12시를 계속 열려고 하고
근데 그게 아니었잖아. 집만 지켰잖아.
예.
있는데 지금 12시 수비에 집중할 때가 아니에요. 뚫고 내려가서 5시 앞마당을 깨야 됩니다, 저그도.
근데 유영진이 게임 내에서 그만큼 잘했어.
네.
예. 이미 저그는 지금 구멍이 나버린 상태. 그러니까 3시 파괴는 큰 구멍입니다.
와.
김민철 선수는 한 번만 더 잘 막았으면 됐을 것 같아요.
dropship 의식도 진짜 필요 이상으로 하고 1경기 때
3시 양방한 그 공격을.
네.
상황 좋았던 거 dropship에 다 말아먹었잖아.
거기서 수비를 못하는 바람에 급격히 기울어졌습니다.
그 생각한 것 같은데 1경기 PTSD.
그렇습니다. 3시, 본진 쪽에 dropship 던져놓고 3시 지역을 깨는 전진 너무 좋았고요.
1경기 때 dropship에 호되게 당하니까 dropship에 너무 의식을 해가지고 쫄아서 게임한 것 같아.
그 동시에 진행이 되는 5시와 9시 확장 지역 타이밍도 너무 좋았다.
네.
아까 dropship 떨어졌을
센터 중립 확장 지역
네.
때 방업 챔버가 깨졌나 보네 하필.
쪽에 드론 손해를 봤기 때문에 3시 지역은 더 이상 손해를 봐서는 안 되는 상황이거든요.
지금 full up도 안 돼.
테란은 지금은 자원을 계속 풀로 돌리고 있습니다.
4가스도 깨져가지고 5가스도 못 먹어.
여기서.
네.
소모전은 계속 일어나.
지금 김민철 선수 자원이 굉장히 부족한 상황으로 경기 이어주고 있어요.
선멀티 견제할 방법도 없어.
네.
예, 병력도 지금은 몇 배 차이 날 겁니다. 와, 진짜 센터에 있는 게 저 빨간 점들 다 병력이거든요.
답이 없는데?
네. 지금 3배 차입니다.
너무 많습니다.
제 인구수가요.
예. 탱크 뭐 종류별로 맘의 택배가 계속 나고 여기 또 뚫었어요.
네. 자 무한러시가 또 시작돼요.
와, 여기 firebat.
계속 갑니다. 뚫어내고 있어요. 또 갑니다.
아, 와, 못 막았어요.
또 가요. GG!
GG.
다시 한번 몰아치는 강력한 러쉬를 선보이면서 이번 경기 승리 3대2를 만듭니다.